전두환 군부 독재를, 박근혜 탄핵의 험난한 고비를 광장을 가득 메웠던 시민의 힘으로 무너뜨렸습니다. 언제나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우리 주권자 시민들이 멈춰 세웁시다. 가족, 이웃, 친구, 동료들과 함께 3월 27일 윤석열 즉각 파면 전국 시민 총파업에 함께 나와 주십시오. 가장 중하고 가장 시급한 대통령 탄핵소추안 먼저 하겠다던 헌재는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윤석열 즉각 파면과 민주주의 수호 사회대개혁을 위해 우리는 벌써 4달째 거리에 광장에 있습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동네에서 거리에서 주권자 시민들의 절실한 열망을 모아내는 전면적인 투쟁이 필요합니다. 절대 무너질 것 같지 않던 유신 독재를, 그 강구할 것 같은 전두환 군부 독재를 서울시청 광장을 가득 메웠던 시민의 힘으로 무너뜨렸습니다. 박근혜 탄핵의 험난한 고비를 광화문 광장의 시민들의 힘으로 넘어섰습니다. 시간이 지체되었을 뿐 언제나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이 역사의 진리를 다시 한번 똑똑히 보여줍시다. 헌법재판소가 헌법질서와 민주주의 파괴를 멈출 수 없다면 우리 주권자 시민들이 멈춰 세웁시다. 가족, 이웃, 친구, 동료들과 함께 3월 27일 윤석열 즉각 파면 전국 시민 총파업에 함께 나와 주십시오. 시민들의 분노를 똑똑히 보여줍시다. 진정한 민심이 무엇인지, 헌법재판소가 할 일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려줍시다.